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휴먼티비입니다. 오늘은 중국의 짝퉁 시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가 중국에 머무는 동안 아, 광동성 아주 유명한 짝퉁 시장을 한번 찾아가 봤는데요. 어, 규모가 참 대단했습니다. 근데 이 짝퉁 시장은요, 한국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고 프랑스에도 있습니다. 예, 지구촌 곳곳에 짝퉁 시장이 있죠. 중국의 짝퉁 시장이 유명한 건 역시 규모가 엄청나다는 것이죠. 예. 전 세계 짝퉁 산업은 약 오백조 된답니다. 해마다 오백조 되는데 그 절반 이상이 중국에서 생산, 유통, 판매된다. 이런 오이시디 보고서도 있습니다. 근데 이 짝퉁은요, 어, 비속어가 아닙니다. 아, 우리말 사전에 있는 표준말입니다. 어, 모조품이나 가짜를 속되게 이르는 말, 이거를 어, 짝퉁이라고 합니다. 표준어 대사전에 오른 우리말입니다. 중국에서 이 짝퉁이 어, 성행하게 된 이유, 과연 무엇일까요? 아, 중국 사람들은요, 굉장히 체면을 중시해서 좀 멋스럽고 고급스러운 거, 이런 걸 가지고 다니고 싶어 합니다. 또 황금 만능주의, 이런 게 또 만연해 있고, 중국에서는 지적재산권이나 이 상표권에 대한 이 보호, 이런 의지가 조금 약합니다. 이러다 보니까 사람도 많이 살고 또 어느 정도 시장도 형성되어 있는 중국에서 짝퉁 산업이 발전하게 된 계기가 아닌가, 이렇게 전문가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. 네, 광동성 성도 광저우에 있는 한 짝퉁 시장, 아주 유명한 짝퉁 시장입니다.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? 네, 여긴데요. 주상복합 아파트죠. 유명 패스트푸드점도 있고요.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섰는데요. 누군가 쫓아왔습니다. 호객꾼 삐끼입니다. 아, 이 친구도 아주 집요한데요. 음, 약속하고 왔다니까 그제서야 돌아서더군요. 일 층입니다. 진열 상품이 좀 럭셔리하죠? 음, 백화점 명품샵 같기도 하고요. 직원들도 좀 달라 보입니다. 일반 매장과는 엄청 다르죠? 네. <laughs> 우리 일행이 사려는 거는 시사의 명품 핸드백이고요. 여기 좀 들어가서 물어보겠습니다.
저녁에 가능하다 이런 답이네요. 그래서 다른 매장도 좀 가봤습니다. 같은 답변을 하네요. 여기에는 주로 모조품을 전시합니다. 오리지널은 숨겨놓고요. 언뜻 보면 죄다 명품 같죠? 근데 뭐 단속에 대비해서 모조품을 주로 전시하고요. 자, 매장도 좀 고급스럽습니다. 짝퉁에도 등급이 있다죠? A, B, C 뭐 이렇게요. 가격도 천차만별이고요. 엘사 명품과 아주 유사합니다. 이 핸드백. 여기서 좀 오래 머물렀는데 명품 사진을 보여주니까 역시 있다고 하더군요. 근데 당장은 아니고 저녁 때 받을 수 있다. 하하. A급 짝퉁은요, 창고가 따로 있습니다. 매장 위에 있는 아파트가 그 역할을 한답니다. 자, 여기서 물건을 사려면요, 충동 구매보다는 음, 먼저 어떤 걸 사려는지 정하고 사진 같은 게 있으면 좋다고 하네요. <laughs> 짝퉁 품목이 워낙 많잖아요. 이렇게 말입니다. 네, 가격도 뭐 특 A급은 정가의 한 십 퍼센트 호가합니다. 한국 돈으로 오십만 원 넘게 이렇게 부릅니다. 그래서 흥정은 필수죠. 통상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깎아주는데 오십 퍼센트 이하에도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셀렌 모자하고 선글라스 전문인 것 같습니다. 뭐 이게 다 정찰제가 아니다 보니까 비싼 건지 싼 건지 좀 헷갈립니다. 그러나 정품이 엄청 고가잖아요. 나중에 보면 엄청 싸다는 걸 알게 되죠. 자, 지하로 좀 이동 중이고요. 지하 매장도 엄청납니다. 이런 명품들, 하하, 곳곳에서 유사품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모조품이죠. 이런 가방이 있어요 하고 물었더니 당장은 없네요. <laughs> 이 바람에 우리 일행은 결국 아무것도 사지 않고 발길을 돌렸습니다. 네, 당장 물건이 없는 데다 가격도 품질도 믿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. 오늘은 중국의 짝퉁 시장을 다녀왔습니다. 정품은 비싸고 짝퉁은 싸지만 <laughs> 선뜻 사기 어려웠네요. 여러분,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? 중국의 어, 짝퉁 시장이었습니다.